안녕하세요. 익절밥상이에요. 이번 영상에서는 묵은지 김치 무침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방금 전에 김치 써는 동영상을 찍었는데 일시정지를 누른다는 것이 실수로 정지를 눌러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썰어진 김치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김치는 한 입 크기 정도로 알맞게 썰으시면 되고요. 음, 뭐 김장김치가 저희 것이 이번에 좀 싱겁게 담아져가지고 저는 지금 소금을 조금 더 넣으려고 해요. 얼른 빨리 다 먹어서 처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 넣으면, 이 정도 넣으면 될 것 같고요. 김치 간이 알맞게 되신 분들은 굳이 소금을 넣지 않으셔도 돼요. 저는 지금 좀 싱거운 편이어가지고 일단 설탕을 먼저, 설탕이 여름이어서 그런지 습, 습기를 먹어서 뭉쳤네요. 이 정도 넣고 그다음에 미원을 조금 넣어요. 쓴맛이 나니까는 김장김치들은 나중에 쓴맛이 좀 나서 미원을 좀 넣어요. 그 다음에 다진 마늘 한 수저 정도 넣고 이렇게 넣고 깨, 깨 넣고 참기름 이렇게 둘러줘요. 비비기만 하면은 끝이에요. 정말 쉽죠? 음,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요. 여기에다가 고추장하고 김치국물 조금 더 넣고 양파 같은 거 썰어 넣으셔가지고 김치 비빔국수를 해 먹으면은 더 맛있어요. 저는 이거 그냥 밥 반찬으로 먹으려고요. 음, 거의 다 비벼져가고 있어요. 지금. 좀 양념이 잘 스며들게 조물조물 잘 주물러줘요. 음. 소금을 좀 더 넣었더니 간도 맞고 맛있네요. 담아볼게요. 이렇게 작은 그릇에다가 담아요. 큰 그릇에 담아도 되는데 작은 그릇에다 이렇게 조금씩 먹고 또 꺼내 먹고 그러면 약간 새 맛이 더 나는 것 같아서 더 맛있어요.
장갑이 막 벗겨지려고 그래요. 이렇게 넣고 가장자리를 이렇게 깨끗하게 잘 닦아줘요. 얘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수저를 이용해서 꾹꾹 이렇게 김치는 꾹꾹 눌러줘야 또 맛있더라고요. 다 됐어요. <laughs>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